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김포시 통진읍 하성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10세대로 선시공 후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마트, 은행 등 생활 편의시설은 자차 5분에서 7분, 초등학교는 도보권이며 중, 고등학교도 자차 7분에서 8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보실집은 대지 119평, 건물 실사용 면적 49평입니다. 마당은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 테라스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도 공간이 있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으며 외관은 조적벽돌로 시공되어 있고 단열이 좋습니다. 주차는 2대 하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1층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욕실 1개, 방 2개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세로로 긴 폭으로 되어 있으며 신발장 4칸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실의 가로폭은 3600 정도로 되어 있어서 폭이 넓은 거실은 아니지만 반면에 세로폭은 7000이 넘어갑니다. 긴 폭을 활용하여 공간을 분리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이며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벽 쪽으로 두셔도 좋을 것 같고 다용도실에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공간은 6인용에서 8인용까지도 둘 수 있는 공간 확보하고 있네요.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있으며 세탁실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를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좋겠고 보조 수납 공간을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실도 문을 통해 분리해 놓았으며 건물 뒤편 공간과 이어집니다. 세탁실은 네모 반듯한 크기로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등을 두셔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1층의 첫 번째 침실은 3,300의 폭으로 되어 있으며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메인 욕실은 블랙톤의 타일로 통일되어 있고 샤워부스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네요. 두 번째 침실은 약 3,200의 폭으로 여유있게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계단 아래쪽으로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2층은 미니 거실과 방 2개, 욕실 1개, 베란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의 거실은 이면창 시공되어 채광이 잘 들어옵니다. 계단을 중심으로 우측으로 욕실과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약 3,200의 폭으로 되어 있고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방 앞쪽으로 베란다가 되어 있고 건물 모양대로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폭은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티 테이블 등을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은 긴 폭으로 되어 있으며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약 3,600의 폭으로 되어 있고 앞쪽 베란다와 이어집니다.
마찬가지로 건물 모양대로 베란다가 되어 있고 가족들만을 위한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